어, 성도로서 참 부끄러운 일이지만 어, 저에게는 정말 싫어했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상처를 많이 받았기에 그 사람을 싫어할 수도 있지만 예, 궁극적으로 그 사람을 싫어하는 가, 어, 가장 큰 이유는 제 눈에 비친 그 사람의 모습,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성도로서 그 어떠한 삶이나 행위가 보이지 않는 겁니다. 그 사람에게서. 오히려 세상 사람들보다 더 세상 사람들 같은 그런 모습. 말은 항상 믿음의 사람인 것처럼 믿음과 하나님의 영광에 대해 운운하지만 제 눈에 비친 그 사람의 행위는 전혀 그 같은 말과는 전혀 무관할 정도로 정말 하나님 없는 사람인 것처럼 사는 겁니다. 제 눈에 비친 모습은 그랬어요. 그의 비리와 그의 행위가 어떠했음을 제가 전혀 모르는 게 아닌데, 모르는 사람이야 아, 참 신앙인이구나 하겠지만 그동안 해왔던 그의 삶을 아는 저로서는 참 힘기, 참 참기 힘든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언젠가 하나님께 이런 기도를 즉흥적으로 드린 적도 있어요. 이런 기도. 하나님, 저렇게 행동하고 저렇게 하나님 없는 사람들처럼 더하면 덜했지 덜하지 않는 저 사람도 하나님의 자녀가 과연 맞습니까? 진짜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 맞는 겁니까? 처음에는 아무런 대답이 없으시더라고요. 뭐 제 한탄으로 생각하셨겠지요. 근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어느 날 제가 길을 걷고 있는데 또 그 사람이 갑자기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 사람이 갑자기. 그래서 또 물어봤어요. 하나님, 그 사람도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 맞습니까? 근데 이번엔 갑자기 머릿속을 치듯이 이 반문하는 듯한 질문 하나가 명확하게 제게 떠오르는 거예요. 반문하는 듯한 질문 하나. 너는, 너는 내 자식이 죄를 지어 교도소에 간다면 내 자식은 너의 자식이 아니게 되는 거냐? 너는 내 자식이 죄를 지어 교도소에 간다면 내 자식은 너의 자식이 아니게 되는 거냐?
저는 그 이후로 다시는 그 사람을 두고 그런 기도를 드리지 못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도 하나님의 이 같은 백성을 향한 마음이 그대로 절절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마음은 간단합니다. 결코 너를 포기할 수 없다. 오늘 말씀 일 절 끝에 너는 내 것이라의 이 다른 표현은 결코 너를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말을 들은 적이 있거나 들어본 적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세상에서 조직하던, 조직화된 이 시스템에서 오래 일해 보신 분이나 연륜이 많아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산전수전 다 겪어본 그런 분들이 하나같이 하는 말, 사람 고쳐 쓰는 게 아니다. 들어보셨죠? 사람 고쳐 쓰는 게 아니다. 사람 고쳐 쓰는 게 아니랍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사람은 그 흡성이나 그, 그 습성이나 그 성향은 절대 고칠 수 없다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사람에게 언젠간 바뀌겠지 이런 기대를 저버리라는 말입니다. 그냥 포기해라. 근데 우리들의 하나님은 고쳐 쓰는 게 아니라는 이 죄악으로 얼룩진 인간의 모습인데도 불구하고 회복시키시고 다시 용서하시고 구원하시며 다시 기회를 줍니다. 그리고 그것도 모자라 위대한 하나님의 일에 같이 동참까지 시킵니다. 그것도, 그것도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셔서. 어찌 보면 참 이성적이지 못한 하나님이지요. 왜 그럴까요? 왜 이렇게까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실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이 이미 찜하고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선택했기 때문에. 신학적인 용어로 헤세드죠. 헤세드. 이미 우리는 절대 포기란 없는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기 때문에 절대 못 버리신다는 겁니다. 절대로. 오늘 말씀에서도 하나님은 자신에게 정말 한없는 배교와 배신, 끝없는 불순종과 우상숭배, 그리고 이방 문화에 젖어 본래 하나님의 사명을 전혀 감당치 않고 하나님께 죄만 지어버린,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을 받는 게 이게 예정된 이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 훈계 같은 징계는 있을지언정 멸망은 없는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과 더불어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원론적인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원론적인 마음.
본의죠, 본의. 본래 의도와 생각. 오늘 말씀에서 드러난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총 세 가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총 세 가지. 그 하나님 마음 첫째, 첫째, 이스라엘, 너는 내 것이라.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것은 일 절에 언급된 이스라엘에 대한 원론적인 정체성을 말하는 것이며 하나님 자신에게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일 절, 야곱아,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야곱은 이스라엘의 옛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야곱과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을 통칭하는 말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처음부터 자신이 창조하였고 자신이 지어 만든, 자신이 끝까지 책임지고 가는 자신의 것으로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이것은 헤세드에 기반을 둔 언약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불변의 사랑을 하나님께서 직접 자신이 재천명하는 거죠. 그리고 일 절에서 우리는 두 문장을 눈여겨봐야 되는데 그것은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거와 너를 구속하였다라는 말입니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은 이스라엘이 지금 현재 처해 있는 상태가 얼마나 절망적이고 좌절적인 것인가를 반증하는 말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현재 국제 정세가 인간의 이 이성적인 판단으로 보았을 때는 곧 강대국의 침략을 받아서 세상의 어느 약한 나라와 같은 멸망당할 위기에 처해 있는 이 이스라엘 나라의 형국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의 이성적으로 봤을 때는 그야말로 절망적인 상황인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이런 상황에 직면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왜? 왜요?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그들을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혼자 내버려 두지 않는 절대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나를 믿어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나를 믿어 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면서 하나님은 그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두 번째 문구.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이 구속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너무나도 흔히 쓰고 있으며 성경 속에서도 많이 쓰여진 단어인데, 이 구속이라는 히브리어 단어에는 두 가지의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는 도와주되 끝까지 완전하게 책임을 진다라는 의미가 있고, 또 하나는 구속해 주는 자가 자신을 희생하면서까지 상대방을 구원해 준다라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가 너를 구속하였다라는 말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와주시고 구원하, 구원하여 주시는데 끝까지 책임지고 여차하면 자신의 희생을 감수하면서까지 구원하여 주시고 도와주신다는 말인 겁니다. 이것은 보장이죠, 보장. 여러분, 전능한 신이 이 정도로 확증을 주고 보장한다면 그건 백 퍼센트입니다. 당연히 일어날 일이죠. 하나님의 구원이 당연히 일어날 일. 이 정도까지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에게 확신을 주십니다. 직접. 두 번째로 표현된 하나님의 마음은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이것은 이 절에 나오는 물과 불로 표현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할 혹독한 고난에 대해 하나님께서 그 고통받는, 고통받는 백성들을 가만히 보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환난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고 동행하실 것을 약속하신 말씀이지요. 이른바 임마누엘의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 <clears throat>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라. 여기서 못할 것이요 아니할 것이요 못하리라 라는 히브리어 원어에는 절대 부정어인 로라는 단어가 다 붙어 있습니다. 로라는 단어. 그러니까 이 말의 뜻은 영원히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들은 하나님의 보호 아래 절대적으로 지킴을 받는다라는 말입니다. 지킴을 받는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영원히 함께한다는 말이죠, 이 말은. 세 번째로 오늘 말씀에서 표현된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한 대가를 지불해서라도 너를 지키리라. 어떠한 대가를 지불해서라도 너를 지키리라입니다. 이것은 삼 절과 사 절의 이 하반절에 나옵니다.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사 절, 내가 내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내 생명을 대신하리니.
이 말씀은 하나님이 선택하신 백성들을 구원하는 일에는 열방의 수많은 나라와 백성들은 물론 그 어떠한 희생도 치를 수 있음을 보여주는 하나님의 단호한 각오와 결심을 보여주는 것이며, 하나님이 창조하신 다른 피조물과는 비교도 되지 않는 선택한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이 존재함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들이 받는 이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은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이나 이 선택된 백성들을 쓰고 사용하려는 의도가 전혀 아니라 전적이고 일방적인 오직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에 기인한 것임을 알 수 있는 대목인 거죠. 일방적인 하나님의 사랑에 기인한. 여러분, 믿지 않는 자라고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이 아니, 아니, 백성이 아니라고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지 않을 것 같습니까? 이것은 요나서에 보면 하나님의 마음이 나오죠. 비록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고 믿지 않는 자들이지만 그들을 그들의 죄의 심판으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 요나를 보내서 회개케 하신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리고 요나서 끝에는 이런 말도 적혀있죠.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리라. 믿지 않는 백성이고 어, 하나님이 선택한, 선택하지 않는 백성인데 하나님 이런 말씀을 하세요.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리라. 근데 이런 하나님이 우리 이, 이 사람들보다 우리를 더 특별하게 사랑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을 사랑하신대요. 예수 그리스도를 독생자로 죽이시기까지. 몇 달 전에 이런 사건이 벌어졌죠. 한 명의 아들이 자신의 어머니를 흉기로 찔러 죽입니다. 자신의 어머니를. 왜 죽였는지는 정확한 동기는 저도 잘 읽어보지 못해서 모르겠어요. 근데 아들의 칼에 찔러 죽어가던 그 어머니의 마지막 말이 심금을 울립니다. 이걸 어떻게 알아냈는지 저는 의문이에요. 칼에 찔러, 아들이 찔, 아들이 휘두른 그 흉기의 칼에 찔러서 피를 흘리면서 어머니가 죽어가는데 아들에게 어머니가 이런 말을 해요. 아들아, 피 묻은 옷은 갈아입고 도망가라. 죽는 순간까지 자식의 안부가 걱정입니다. 자식의 안부가 걱정이에요.
여러분, 우리들의 하나님도 똑같습니다. 은혜만 주시는 하나님에게 돌이킬 수 없는 천인공노할 죄를 저지르고 하나님의 발등을 찍으며 하나님의 가슴에 대못을 박는, 누가 보아도 포기하고 자식이 아닌 원수로 삼는다 해도 할 말 없는 우리들의 모습에서 하나님은 오늘 또 묵묵히 참으시며 인내하시고 기다리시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공로로 덮어주셔서 자녀라고 여전히 우리들을 사랑하시어 은혜 위에 은혜를, 축복 위에 또 축복을 내리시고 계십니다. 그게 느껴지십니까? 전 정말 부족한데, 아, 여러분들 말고 저, 저 정말 한없이 부족한데 하나님은 오늘 또 용서를 하시고 십자가의 그 공로로 저를 덮어주세요. 하나님, 하나님에게 이 한없는 은혜 왜 그렇게 참으시는지 도저히 이해가 안 되죠. 오늘 말씀에 나타난 하나님의 마음 세 가지, 세 가지. 두려워하지 말라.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하리라. 어떠한 대가를 지불해서라도 내가 너를 구원하고 지키리라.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진실한 사랑을 깨달아서 좀 더 성숙하고 그리고 좀 더 성실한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가 다 되시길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 우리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